학사에서 사용하지 않은 가운데 쓰인 모습이다. 예, 되고요. 그리고 이 용어가요. 용어가 그러니까 이게 옛날 없는 게 아니라 옛날 어른들이 얘기했던 용어들을 갖다가 다시 집합시킨 겁니다. 이건 공자가 했고, 요 황극이라는 얘기는 어디 나오냐면은 운기에 나옵니다. 운기에 나옵니다. 운기에 나오고 노자에 나옵니다. 이 말이. 아니, 서경인가 나옵니다. 서경. 또 운기에 나와요. 아니, 황극이 아니라 참 무극이요. 무극이 내경에 나오고요. 이 태극이란 말은 태극은 계사전에서 공자가 한 말이고요. 그리고 황극은 이게 서경에 나올 겁니다. 이게 이렇게. 이 전에 용어들이 이런 용어들이 있던 걸 갖다가 다시 이 정명을 해가지고 다시 취합을 해놓은 겁니다. 이 창구에. 자, 229페이지 위에 보면, 맨 위에 보면요. 그 얘기입니다. 선생이 무궁하여 보하여 무극이 흐르도록 원한다면 내가 그 일을 시행하여 즉 행하도록 하겠어. 예, 이런 식으로 무극 얘기가 나오고요. 밑에 이제 이런 우리가 얘기했던 대로 이게 이제 이슈가 됐던 얘기죠. 조선시대에 넘어오면서 송나라 때 얘기가 태극이 무극이요 했던 그 오리지널 얘기입니다. 이게 넘어와서 조선시대 조선으로 이 말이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 이제 이제 태극 무극이 뭐고 막 넘어왔던 거죠. 한번 읽어보고 가겠습니다. 염계가 태극도설에서, 예. 무극이 태극이요. 보세요. 무극이 태극이요. 태극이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태극이요. 이런 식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무극이면서 무극이면서 태극이다. 태극이 움직여 양을 낳고 양을 낳고 움직이면서 극도에 이르러서 고요해지고 고요하면 음을 낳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태극도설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얘기인데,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왜 이게 중요하냐면 여기서 최초로 무극하고 태극하고 이제 쉽게 말하면 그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슈화 되기 시작한 거죠. 그 이슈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써놨는데 이 사람은 이 염계는 이걸 이렇게 설명을 하고 죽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죽은 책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 책을 가지고 주자가 이거를 끌어들여서 이걸 가지고 태극무극을 설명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책이 사는 거죠. 그렇게 이제 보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이 태극하고 무극이 이슈화가 되는 겁니다. 그 조선시대 넘어오면서 이게 계속 그 이슈가 되는 거죠. 태극이 뭔지도 모르고. 근데 여기서 하나 제가 약간 하는 거는 우리 뭐 원리 하다 보면은 비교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한동석 선생의 우주 원리 변화하고 또 그 한동석 선생님 우주변화 원리하고 또 뭐야, 또 무슨 원리죠?
한동선생님 쓴 책요?
아니, 한동석 선생님 말고 또 그 한장님 말고 또 그 또 무슨
한장경,
사상의학, 사상의학.
예? 아니요.
한장경,
그 주역을 가지고 또 그 무슨 원리 쓴 사람이 있잖아요.
정약용 주역사전.
제가 약을 먹어서 그래요. 그래서
동육대전,
아니요. 또 원리책이라서 한동선이라고 또 비교를 하면서 쓰는 원리책이 있어요. 우리 원리책이 난 두 개밖에 없어요. 크게 보면은. 한동선이 쓴 거하고, 이 사람보다 조금 더 쉽게 썼어요. 이 책을 더 많이 읽어요, 처음에는.
노소문답,
예.
노소문답,
노서문답 같은 거. 그 원래 이름이 뭐죠? 노서문답 원래 이름이?
김재혁, 김혁, 김혁재신,
그분 이름, 예, 이쪽에 노서문답 이래가지고, 예, 역학원리 강화.
역학원리,
이분 이름이 뭐죠? 아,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김재혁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그분 이름 아닌데. 하여튼, 그거는 그 아들 이름이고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분도 뭐 하신다 그래요. 근데,
박, 박, 박,
죄송합니다. 근데, 예, 박노인 나오죠.
박노인인데,
그런데 왜 제가 이 얘기를 끌어들이냐면요. 이 책은 이분이 쉽게 잘 썼어요. 이분, 한동선 선생은 어렵지, 무슨 거부감 하잖아요. 거부감 하는데 이분 책은 아주 쉽게 썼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 둘이 차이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 여기서 나요, 여기서. 이분은 삼국에 와서 뭐냐면요. 무극하고 쉽게 하면 결론이 뭐냐면 무극하고 태극과 똑같은 말이다 이거예요. 그거 말도 안 되는 얘기 가지고 논쟁한다는 얘기죠. 그게 뭐냐면 무극이 뭐고 태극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일단 얘기가 안 되는 거죠. 한동생은 전부 태극 무극으로 가지고 설명을 해나가거든요. 그래서 삼국 가지고 세 개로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어렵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명리에 설명을 못하는 이유는 한동 선생님이 약간은 못해요. 명료하게. 그건 뭐냐면 죽을 끊어지지 못해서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설명을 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요. 이게 끊어지면 굉장히 쉽게 설명할 수 있는데, 그래서 조금 어렵게 설명을 해내고 있어요. 뭐, 그래도 그나마 하여튼 모두 대단한 거죠. 그런데 이분은 아예 이 태극 무극을 아예 그냥 무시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 하고 있다고. 그런 말장난 얘기도 안 되는 얘기를 하지 말라 식으로 써있거든요. 이게 벌써 뭐 이걸 모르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는 동양학을 일부만 하면 필요 없어요. 다 전체를 알아요. 전체를요. 그리고 또 많이 알라는 게 아니라 조금은 알더라도 전체를 봐야 돼요. 전체를. 그러려면은 최소한 음양하고 오양하고 삼극 세 개는 봐야 된다는 얘기죠. 왜? 이게 시간하고 공간이고 하나의 시공인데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많은 걸 알 필요는 없고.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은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 제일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은 많이 들었어요. 많이, 많이 들어가지고, 알기는 많이 아는데, 이걸 큰 으로 묶어서, 뭐, 그게 뭐, 좀 그렇죠. 예. 하여튼 이거 묶어서 하나로 볼 수 있어요. 하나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분은 벌써 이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안 읽게 됩니다. 네. 세상을 크게 못 보기 때문에, 어딘가 모르게 자기네 그 자기 말도 만들어 막 하거든요. 우리 그대로 닮아서 해야 되는데 그걸 못 보니까 뭔가 또 만들어야 되거든요. 뭐 거짓말이 있다는 얘기죠, 어딘가. 그래서 자꾸만 우리 고전들은 그 옛날 어른들 얘기를 끌어들이는 얘기는 뭐냐면은 한 번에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자기가. 그래서 어른들 가지고 자꾸만 끌어들이는 거예요. 뭐 이런 것도 그렇고요. 또 여기 화담선이 나오지만 뭐 논쟁하는 거 보면 뭐 얘기도 막 없습니다. 그 내경에 보면 그러잖아요. 조선시대 때 보면은 화담 선생님이 논을 하는데 뭐냐면은 화담은 우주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못 가졌기 때문에 수를 끌어들여서 설명을 한다. 그랬어요. 조선시대. <laughs> 맞는 얘기입니까? 화담 선생님은 수를 가지고 많이 설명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주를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수 가지고 설명한다는 거죠. 아주 같이 하락을 시킨 거였어요. 지금 같으면 더 대단한 건데 그 당시 때는 이 수를 가지고 같이 하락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뭔가 잘못된 거죠. 네, 시대적인 그런 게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하여튼 상국이요. 황극 얘기를 한번, 233페이지요. 제가 볼 때는 요게 황극에 대한 얘기 최초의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만나게 되더라고요, 저도. 다섯째로는 황극으로서, 상서 홍범 오행대입니다. 오행대에 있는 겁니다. 이 오행대라는 책은 뭐냐면요. 이 오행대라는 책은 이 수나라 때 속이라는 사람이 지은 책인데, 제가 쓴 그 중의원리 형태로 같이 그 전에 있던 얘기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해놓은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 홍범이라든지, 뭐 아니면 주역이라든지, 뭐 내경이라든지 이래서 쫙 모아놓은 책이 이게 오행대입니다. 예. 그 다섯째로는 황극으로서 세운다고 했으니 자리가 중앙에 있어서 모든 관리의 표본을 세움으로 정치 공정들을 교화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3의 중요성을 얘기를 했고요. 요 황극무극. 뭐 어렵지 않잖아요. 황극무극, 태극무극이 황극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3차원 입장에서, 이게 3차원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요. 3D 입장에서. 3D 입장에서 생각해 놓으면은, 그래서 설명을 하는 거죠, 지금.